바울이 아덴에서 떠나 고린도에 이르러 브리스길라와 아굴라 부부를 만나게 되었고, 안식일마다 회당에서 강론하게 되었습니다. 이후에 실라와 디모데가 바울과 합류했고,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에 붙잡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밝히 증언했지만 여전히 그를 비방하는 유대인들이 나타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옷을 털고 이후에는 이방인에게로 가겠다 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디도 유스도라는 사람의 집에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바울의 말을 들은 회당장 그리스보의 온 집안과 그들이 더불어 주를 믿고 수많은 고린도 사람도 듣고 믿어 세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주께서 밤에 환상 가운데 바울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있을 것이며 이 성에 내 백성이 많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바울의 모습을 깊이 생각해 보게 되는데요. 바울은 자신을 비방하고 핍박하는 자들이 많았음에도 이곳저곳을 다니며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바울에게 이러한 힘을 주었던 것은 그의 삶 가운데 함께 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해도 하나님이 그와 함께 계심을 믿었기 때문이었는데요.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셔서 두려움을 물리쳐 주시고 그 땅 가운데 내 백성이 많다라는 소망을 심겨 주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우리의 인생도 바울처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며 담대히 살아갈 수 있어야 합니다. 어려움 가운데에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하며 살아가는 인생이 될 수 있어야 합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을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담대한 마음으로 믿음을 품고 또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은혜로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